조선시대 사람들은 술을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십팔 세기 도시라는 책을 보면요, 조선 후기 서울의 술집 현황 그리고 음주 풍속을 정리한 대목이 나오는데, 문장 하나 그대로 인용하자면 한양에 있는 상점 가운데 술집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만큼 번창했고 서울은 과음에 빠진 술꾼으로 넘쳐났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당시 서울에는 술집이 대체 얼마나 많았기에 이렇게 적었을까요? 네, 정조 때 규장각 소속 문신인 이면승이 적은 금양의라는 글에 따르면요, 한양성 안에 있는 술집이 수천 개에 달하고 술집에 종사하거나 연관된 사람만 수만 명에 달한다 라고 돼 있는데요. 당시 한양 인구가 삼십만 명 정도였기 때문에요, 여러 학자들은 전체 인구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주류산업 종사자였을 거라고 추정을 하거든요. 와, 설마 그렇게나 많았을까 싶기도 한데, 하지만 조선 후기 실학자 이익의 성호사설에도 뭐라고 적혀 있냐면 한양의 큰 거리 상점 가운데 절반이 주점이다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술집이 정말 많기는 많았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흔히 조선시대 술집이라고 하면 사극에 등장하는 주막이나 기생들이 있는 색주가 떠올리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형태도 무척 다양했다고 해요. 전통주 전문가 이대영 선생님이 쓰신 우리 술 이야기라는 책을 보니까요, 내외 술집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생활이 궁핍한 여염집 여인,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 여인이 생계 유지를 위해서 외간 남자와 얼굴은 대하지 않고 말 그대로 내외하면서 술을 팔던 주점도 많았다고 하고요. 지금의 보틀샵에 해당하는 병술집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집에 뭐 손님이 왔는데 대접할 술이 떨어졌다라든가 술 안 파는 국밥집에서 술을 갑자기 마시고 싶을 때 심부름꾼 보내서 말 그대로 병에 담은 술, 병술을 사다 마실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만 봐도 조선시대 서울은 술의 도시, 술의 천국이었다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위스키나 꼬냑 같은 서양 술뿐만이 아니라 우리 술에도 정말 관심이 많은 주류탐험가 조승원인데요. 작년 이맘때 전통주 박사님을 주락이월드에 모셨는데, 이번에도 전통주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아실 만한 찐 덕후, 찐 전문가를 초대해서 우리 술의 깊은 매력 탐험해 보겠습니다. 팔도를 다 돌아다니며 우리 술의 매력을 알리는 분, 바로 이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통주 찐 덕후 이승훈 백곰 우리술연구소 대표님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전국 팔도에 있는 양조장 뭐 수백 군데를 다니셨다고, 몇 군데 나가보신 거예요? 그러면 전국
이렇게 카운팅을 처음부터 할 걸.
셀 수 없이 그냥
네, 뭐 대략 여태까지 사오백 군데는 다닌 것 같은데.
와. 전국 팔도를 전통주 찾아 삼만리 하신 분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곰이 꼽은 술꾼이라면 꼭 마셔봐야 할 우리 술 딱 다섯 가지만 골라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첫 번째 꽃잠 골라오셨는데, 어.
추천을 요청할 때 이 술은 제가 셔터 내리고 마시는 술입니다 라고 표현.
아. 일단 이름이 예쁘네요.
가장 알려져 있기로는 첫날 밤에 그 잠, 잠.
아.
성적인 의미 그런 부분보다는 그만큼 어떤 소중한 잠, 굉장히 깊게 잘 잔 잠.
꽃 같은 잠이에요, 일단.
네.
야, 그렇죠.
쌀이랑 누룩이랑 물을 한 번에 넣어가지고 만들어내는 단양주예요. 조선시대의 주막에서 손맛 좋은 주모가 빚은 어떤 내공, 바로 따라 드려도 될까요?
만들어준 듯한. 예, 예.
예.
어이구야, 제가 또 앉아. 근데 요건 또 어떤 안주인가요, 이게?
흑돼지 육포, 양조장 사장님께서 자기 양조장에서 가장 즐겨 먹는 안주를 싸주신 거를 지금 저희가 맛보고 있는 겁니다.
어, 이야, 제가 진짜 못 참겠네요, 진짜. 아, 아, 신뢰도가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이거구나.
술꾼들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 아닐까요?
야, 이거 맛있네, 진짜.
밸런스가 좋습니다.
적당히 다 갖고 있어요. 산미 포인트 하나 주는 거 같아요. 단맛도 그냥 베이스 살짝 깔아주는. 음. 야, 이게 이거 가-, 갖고 있는 맛이 열 가지라 그러면 요게 딱 들어가는 순간 곱하기 이. 아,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진짜. 와.
지리산 가가지고 그 좋은 공기에 산 아래서 먹으면은 한 열 배 더 맛있어요. <laughs>
함양에 좋은 우리 쌀, 밀누룩도 진짜 전통 쓰시는 거죠.
밀누룩으로 하시죠. 네, 직접 만드시고요.
좋은 재료에서 참 좋은 맛이 나오는군요. 와, 게다가 이거랑 먹으니까
술이 무한대로 들어갑니다.
어.
슬러시 상태면 또 슬러시라서 맛있고.
아, 이거를 슬러시해서 다양하게 드셔보세요.
술의 매력이.
좀 더 차갑게 완전 뭐 슬러시에 가깝게까지 먹어도 맛있다는 네. 꽃잠. 다음으로는 백곰이 고른 두 번째 우리 술 백년 생막걸리 미스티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보니까 이 백년 막걸리 중에 생막걸리도 육 도짜리 스노우라는 제품이 있고, 근데 요거는 지금 칠 도짜리 생막걸리.
네.
이거는 양조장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양조장이 생겼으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오래된 양조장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와, 야,
김용세 명인께서 이제 두 번째로 받은 술입니다.
명인이 만든 백년 뭐 이름에서 좀 짐작이 되는데 하얀 연꽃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 연
막걸리에 특이하게 연잎을 그거를 이제 양조 단계에서 넣어가지고요.
잎?
막걸리에 어떤 묵직하고 바디감 있는 단맛도 있으면서 많이 쌉쌀하진 않은데 그, 그게 살짝 느끼함을 끊어주는.
자, 그럼 일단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 연잎 쌈밥이네요. 그러니까 이, 여기 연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연잎 쌈밥을 페어링 하셨구나.
같은 재료가 들어가는 음. 술과 안주가 또 보통 맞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렇죠.
이제 연잎밥을 고른 이유가 반주로 많이 즐겼었거든요.
아, 밥 먹을 때
예. 너무 단술이나 이런 경우에는 밥이랑 먹기가 좀 안 맞아요.
그렇죠.
아, 아까 거랑 진짜 장르가 달라버리네요. 이건 하고 밥하고 같이 연잎밥.
네, 밥도 한번 드셔보시면.
자, 어. 음, 밥에. 음. 아, 대체 진짜 그러네. 야, 이 술의 매력은 뒤에 남는 약간의 그 쓴맛입니다. 쓴맛. 서양술, 뭐 깜빠리나 이런 쓴맛하고 완전히 달라요. 매우 은은한 쓴맛이 쫙 남는데, 이게 잔향이라고 그러나요? 이게 되게 좋네요, 이게.
연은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적절하게 쌉쌀하면서 은은하게 이게 오래 가기 때문에 술에 조상님들이 굉장히 이걸 많이 써온 게 아닐까.
음. 단맛, 신맛, 쓴맛이 다 있습니다. 특히 아까 거에 비해서는 그 쓴맛의 여운, 연잎 들어간 술을 먹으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고향 생각이 나죠?
<laughs>
완전 어렸을 때 원두막에서 수박 썰어 먹고, 저는 그런 세대니까 돌아가신 외할머니 생각나고, 아니 정말 그러네.
네.
야, 묘하네. 백곰이 추천하는 세 번째 우리 술, 한영석 청명주. 정말 핫한 전통주입니다. 제가 좋아합니다, 이거.
예.
청명주라고 할 때 이 청명은 이십사 절기 중에 하나인데 사월?
맞습니다.
그때죠. 근데 요날 뭐 날이 맑으면 뭐 농, 한 해 농사가 풍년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해요. 근데 앞서 얘기한 그 조선의 유명한 실학자 이익 선생님이 성호사설에서 나는 청명주 좋아한다 라고 뭐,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찹쌀로만 두 번 빚은 이양주 뭐 이런 얘기를 하던데 제조법이 상당히 독특하죠.
이분이 누룩으로서 유명하신 분인 거죠.
한영석. 예.
청명주 같은 경우도 배치별로 녹두 누룩을 쓰기도 하고,
아우, 바꾸시죠 지금. 녹두, 녹. 그래서 이 술이 재밌는 게 배치별로 맛이 다르다는 게 굉장히 어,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요즘 엠지 세대들한테 좀 핫하게 먹힌 것 같아요. 숙성 굉장히 오래 한다면서요.
육십 일 정도도 얘기도 하지만은 뭐 그 이상도 하고 일반적으로는 백 일 이상은 하고 계신.
어...
예.
어... 이 대표님께서 예전에 갖고 계시는 거 가져왔는데 배치 삼 번. 와, 배치 삼 번이면 한 몇 년 된 겁니다, 이거 진짜.
이제 시중에서는 구할 수가 없는, 아, 저같이 이렇게 전통주 덕후들은 유통기한이 지나더라도 김치냉장고라든가 보관을 해가지고 이거를 일 년 뒤에도 마셔보고 이 년 뒤에 마셔보고 그 술이 만들어진 상태에 따라 그건 돼봐야지 아는 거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정말 묘한 맛을 낸다고.
예. 더 맛있어지는, 이제 느낄 수 없었던 향이 발현되는.
이제 잔도 아주 그냥 이쁜 잔을 또 준비해 주셨네요. 와, 이거는 청명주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샤도네 샴페인 갖고 우리가 굳이 파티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얘기하는 게 청명주예요. 여자친구한테 이거 주잖아요. 사랑받을 수 있는 술입니다. 진짜예요.
누룩을 잘 써서 잘 숙성하고 발효를 시키면은 과실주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그건 이제 적절한 산미가 올라오기 때문이죠.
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마어마하게 맛있습니다. 진짜 이게 열대과일 맛 같은 게 나거든요.
이제 요거는 이제 능성어입니다. 흰살 생선을 찜이라고 해도 너무 매콤하지 않고 담백하게 내는
집에서 제가 한양수 청명주 먹을 때는 회하고 많이 먹었어요. 오늘은 능성어.
맛있는 생선이기도 하고요.
어, 청명주를 이런 흰쌀에 찜하고 먹으니까 진짜 와, 이거 엄청나네. 와.
찜도 괜찮고 구이도 괜찮습니다.
음. 이게 이 생선찜하고 이 궁합이, 이, 이 조합을 부모님한테 어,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제가 좋아하는 술인데도 오늘 와, 진짜 제가 찐으로 맛있습니다.
마음에, 마음에 드신다면.
진짜 이거. 음. 너무 감동입니다.
아, 근데 정말, 정말 술이 잘 익었네요.
진짜 맛있네요. 네 번째 추천 술입니다. 해월도가에서 생산하는 장성만리 약주인데요. 오늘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것 중에 저는 이 좀 생소해요. 장성만리 어떤 제품이고 어떤 특징이 있는 겁니까? 아, 해월.
해월도가라는 이제 임해월 대표님이 만드신 술이에요. 이 장성만리는 많이 유통이 되고 있지는 않아요.
네. 어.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술 중에 하나여가지고 그래서 추천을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어떤 밀누룩이랑 당연히 이제 쌀을 사용을 하는데 그 연화주예요. 그러니까 연꽃인 거죠.
연꽃, 연꽃, 연꽃. 백련 미스티 같은 경우는 연잎이고, 요거는 연화, 꽃입니다.
네.
꽃.
연화인 거죠. 양주장에 가서 항아리에 딱 열면요, 연꽃이 이렇게 하나가 확 들어가 있어요.
야, 멋있다.
그래서 육 개월 정도 숙성을 하는 거예요.
육 개월 동안 항아리에서 숙성. 오!
예, 아마
야! 향이 압살하는데요? 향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황홀할 정도로 진짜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꽃이 들어가는 술들의 특징이거든요.
와.
우리 전통주 중에 이렇게 꽃이 들어가는 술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서양 술은 사실 뭐 elderflower라던가 장미라던가 여러 가지 꽃을 활용해서 술을 만들거든요.
네.
아, 우리도 있었네. 연화주. 소믈리에 분들한테 한 잔 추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와인 드시는 분들한테.
이 생선은 이제 시마아지 저온으로 압착한 들기름으로 무친 회예요.
그냥.
네.
음.
근데 이제 회에다가 이렇게 들, 그 저온 압착을 하면은 좀 더 은은하잖아요.
아, 그러네.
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를 어. 아, 이거 좀 약간 반칙이다. 와. 아.
회 먹고 다시 술 먹고 다시 회 먹고 다시 술 먹고.
산미가 아주 매력적이고 인상적인 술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주 시큼하게 싹 남아요. 그래서 침샘을 아주 그냥 막 돌게 만드는, 거기에 플러스 향이, 요 향을 뿌리고 다니고 싶어요, 진짜. 와, 진짜 향이 눈물나게 맛있네, 진짜. 이거 이런 조합은 어떻게 상상을 해내는 거예요? 와.
매일 술 먹으면 됩니다.
이 정도 먹으면 약간 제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되네요. 진짜. 와, 이걸 이렇게 뭐 주락이월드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마울 정도로, 와, 진짜 맛있구나.
백곰이 고른 다섯 번째, 이거는 뭐 저도 너무너무 <laughs> 사랑한 오미나라의 고운달입니다. 한국 최초의 위스키 마스터 블렌더 이종기 선생님은 우리 위스키의 뭐 산 역사, 산 증인입니다. 파스포트, 썸싱 스페셜, 윈저, 골든블루 이런 위스키들을 다 이종기 선생님이 개발에 참여하셔서 블렌딩도 직접 하셨고요. 그래서 오미나라라는 이제 양조장을 설립한 뒤에 오미자를 가지고 이제 와인을 만드셨잖아요. 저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 원래 이종기 선생님이 또 증류주 전문가이시다 보니까 오미나라 와인을 가지고 또 증류해서 이런 고운달이란 걸 내놓으셨는데 선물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병부터 너무 아름답죠, 진짜. 아, 어떤 매력이 있다고 보십니까? 고운달의 매력.
저는 이종기 교수님 같은 분께서 전통주 업계에 이렇게 들어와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증류주 네. 공부하시는 분들이 꼭 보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 이종기 교수님이 쓰셨어요. <laughs> 그래갖고
뭐 거의 전통주 업계에서도 증류주에 있어서는 뭔가 그 평가할 수 없는 이종기 교수님의 술에 대한 거의 뭐 맛이나 품질은 비판을 하는 걸 들어본 적은 없어요.
아유, 이게 고운달, 야, 이게
방송 덕분에 이런 술도 먹을 수 있고 너무 감사합니다. 짠.
너무 너무 좋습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오미자 브랜디죠. 와, 향이 정말. 오미자라는 게 원래 술 만들기 되게 힘든,
이걸 가지고 증류주를 만들 생각은 제가 알기로는 이종기 교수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이종기 명인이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정말 증류 장인이시니까 이게 가능한 건데, 안주는 오늘 어떤 걸로 페어링입니까, 이거는?
이제 한우 떡갈비.
와, 떡갈비. 야, 모든 음식이 맛있고 아름다워서 정말. 음. <laughs> 네.
제가 뭐 더 설명 안 드려도 근데 떡갈, 떡갈비도 근데 이제 너무 어떤 기름을 많이 넣어서 기름지게 하진 않았고 담백한 수준으로 한 거고요.
네. 진짜 이 그러니까.
너무 과하면 이제 술 맛을 해치기 때문에.
와, 어마어마한 궁합을 자랑하는군요. 약간 그 떡갈비의 그 기름진 부분이 네. 그냥 오미자 증류주에 그냥 쫙 씻겨 내려가면서 그냥 한도 끝도 없이 먹을 것 같습니다. 그 <laughs> 명절 때 여유 좀 있으시면 고운달 하나 꺼내놓고 떡갈비, 그 다음에 뭐 너비아니, 뭐 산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딱 먹으면 바로 조선시대 왕 되시는 겁니다. 그냥.
알코올 도수가 오십이 도라 가지고
오십이 도라고 안 느껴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
그러니까 알코올감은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향은, 향은 엄청난 거잖아요.
오미자 향이 와, 네. 기가 막히네요. 제가 조선시대 왕보다 나은 것 같아요. 타임머신이 개발되면 제가 요 술을 들고 <laughs> 어, 세종대왕께 가서 어, 세종대왕께 한 잔 따라드리고, 먼 훗날 당신의 나라 조선에는 요런 술이 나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와, 진짜 명주입니다. 명주. 자, 오늘은 이렇게 추석 명절 앞두고 전통주 찐 전문가 백곰 이승훈 대표님 모시고 술꾼이라면 꼭 맛봐야 할 우리 술 다섯 가지 살펴봤는데요. 마치기 전에 추천곡이 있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이런 전통주, 막걸리 이런 거 먹을 때 듣고 싶은 노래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강허달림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강허달림이라는 분이 부른 엘오브이이, 러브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어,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젊은 눈동자 하나 둘 셋. 그녀는 뭐라 말할 수 없는 축복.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어, 오늘은 전통주가 있어 더 즐거운 세상이었습니다. 이 대표님과 마지막으로 막걸리 한 잔 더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고 의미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별
아, 아 인생 이 맛이네요 진짜.
술생술사입니다, 저도. 네.
한 번만.
<laughs> 네.
아.
곱되고 눈빛 싱그러운 속삭임 꽃같이 어여쁘게 마음을 훔치고.